다음 질문은 한자로 나아자, 나오자, 또 개인 사자 이 글자를 좀 비교해 주십시오 하는 질문입니다.
나 오자, 이, 나, 나 아자. 한자요? 강의, 뭐요? 질문이 참 다양하시네요. <laughs> 한자, 갑자기 막 한자 하다가. 나자가 이렇게 쓰죠? 예. 요게 옛날 각, 각골문부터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요게 이렇게 삼지창입니다. 요렇게 삼지창. 보이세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삼지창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예. 어떻게 실제 그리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겠죠, 아마? 여기가 이제 창 따로 놀지 말라고 이렇게 여의봉, 뭐죠? 손오공 여의봉 같으면 앞뒤로 뭐 있죠? 손에서 빠져버리면 안 되니까. 휘두르다가 날아가 버리잖아요. 이렇게 손이 걸리게 해놓은 데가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이게 창이 나왔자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실망, 실망하시겠지만 <laughs> 나왔자는 이거예요. 옛날 군인들이 이게 창 들고 서서 우리 아군을 원래 꼭 나를 의미한 게 아니었어요. 아군. 우리 편, 저쪽 편, 창 들고 서서. 그러니까 우리 편과 저쪽 편을 가를 때 우리라고 부르던 게 좁아지고 좁아져서 나를 의미하게 된 거예요. 그냥 그런 뜻이고요. 사, 사자는 이, 지금 이, 어, 예, 나오자부터.
나오자.
나오자는요. 옛날에 이게 오, 오고요. 이게 이제 입구죠. 오가, 오가 뭐냐면요. 이렇게 하늘과 땅 사이에 이렇게 교차하고 있는, 하늘과 땅 사이에서 이렇게 뭐죠? 균형을 잡고 있는 존재를 뜻해요. 그래서 일부터 십 중에 중간이 이제 오죠, 숫자가. 그래서 예전부터 오 그러면은요, 임금자리입니다. 어떤 중심을 뜻해요, 오는. 그래서 요, 요거는 뭘까요? 이렇게 입이요. 옛날에 입하면 이제 식구들이에요. 예, 입구 하면은 식구들이에요. 우리 식구들의 중심이라는 뜻이에요. 내가. 내 가족의 중심으로서의 나. 그러니까 좀 의미가 틀리고 관계 속에서 나를 말하는. 우리 식구들의 나를 중심으로 부모가 있고 자식이 있고 내 옆에 동료인 형제가 자매가 있고 또 내 처가 있고 남편이 있겠죠. 이렇게, 이게 한 가정의 자기를 중심으로 얘기할 때 오 그럽니다. 나 이렇게. 왜 이런 걸 알고 있을까요? 제가 <laughs> 별로 왜 이런 걸 또 물어보세요? 이게 나무죠. 예. 이게 나무입니다. 옛날에. 여기 뿌리가 아니고요. 밑으로 내려온 가지, 위로 올라간 가지. 그래서 뿌리는 여기를 뜻해요. 나무란 글자가 참 재밌는데, 예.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 나무는 참 뭐죠? 그 가지가 다양하지만 이 줄기가 하나고 뿌리가 하나잖아요. 근데 뿌리는 눈에 안 보이죠. 그럼 이렇게 안 보이는 이 뿌리를 나타내려면 나무에서 여기 하면은 이게 이제 근본 본자죠. 근데 가지를 의미하려면요, 여기다 선을 그으면 되죠. 이게 말단 말자죠. 본말이라는 게 나무 목자 하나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가지를요, 여기가 지금 만약에 이, 이, 이것도 한번 철학적으로, 이게 철학입니다. 보이지 않는 뿌리, 모든 학문의 메타 학문, 가장 메타적인 학문이 철학이에요. 철학은 모든 것을 포괄해요. 이 철학의 뿌리를 두고 수많은 가지가 파생됩니다. 의학, 무슨 윤리학, 무슨 심리학, 정치학, 경제학. 그래서 이 만물이 다 이 가지에서 입장에서 보면요, 서로 전혀 별개인 것 같아요. 들어가 보면 뿌리로 만납니다. 그럼 여러분 만약에 이런 우리가 이런 여기를 이제 분과, 과목을 나눴다고 해서 분과학이라고 해서 과학 그래요. 분과학. 다 분, 분과가 있는 건 백과지학이라고 뜻이거든요, 원래. 뜻이거든요. 그래서 백과의 학문은 다 과학입니다. 사이언스. 각각 자기 나름의 고유 영역이 있어요. 서로 이렇게 모순돼요. 서로 뭔가 충돌이 나요. 서로 분명히 구분이 돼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타, 파 들어가 보면 그 전제에서는요, 하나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 한 학문입니다. 이 학문 전체로 꿰뚫어야 우리가 온전히 학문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철학과 과학을 하나로 못 깨면요, 아직 학문의 힘이 좀 부족한 겁니다. 즉, 어떤 과학의 개별 물리학, 물리학에서는 뭔가 답이 보이는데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안 보이고, 그 물리의 근원이 우주가 원래 어떻게 생겼길래 그런 우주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이렇게 큰 그림을 가지고 본말을 가지고 설명을 못하면 동양에서는 제대로 안다고 설명 안 합니다. 이렇게 알아야만 진짜 동양에서 철학이라 그래요. 철학이 나무 목자를 지금 나무 목을 위아래 끊어버리면 이렇게 되죠. 나무가 쪼개졌죠. 뭘로요? 도끼로 쪼개요. 탁. 요게 지금 우리가 아는 이게 이제 도끼 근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도끼로 나무를 지금 이게 합쳐져서 이렇게 되는데요. 예, 이게 끊을 절자죠. 입구자. 이거 말은 만물을 하나하나 정확히 분석해서 끊어서 말을 해주는 거를 지금 철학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 다 정확히 설명해 주는 걸 동양에서 예전에 철 그런 겁니다. 철. 예, 이게 이제 나중에 서양에서 philosophy가 들어왔을 때 잘 갖다 붙인 거죠. 번역할 때 철학이라고 번역한 게 아주 잘한 거죠. 예. 정확히 만물의 본말을 다 하나하나 끊어서 본과 말을 끊어서 설명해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강의하면 재밌을 텐데요. 한자교실. 끝도 없어요. 이거 연결시켜서 얘기해드리면 백과학, 나무목, 그래서 지금 본말. 그래서 동양의 격물치지, 연구할 때 대학에서 격물치지라고 할 때요. 나무 목자에 예, 각각 각자, 예, 만물 물 한데 요게 지금 우리 요즘 쓰는 한자로는 이렇게 쓰죠. 각각 각자가요. 요게 발입니다. 발이 발바닥 이렇게 하면 손인데요. 발이 지금 뒤집어졌죠. 발바닥하고 발가락 세 개, 손, 손, 손가락 세 개 이렇게 그리거든요. 여기는 옛날에 입구자가 입도 되지만 이렇게 집도 돼요. 집 들어가는 문. 옛날에 암사동 가보시면 알지만 땅을 이렇게 파고 살았거든요. 집을 의미하기도 하고 좀 반지하에 살았거든요. 예전에. 반지하의 집 아니면 그 집 들어가는 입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각자 저녁이 되면 각자 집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각자 각자가 되는데 나무 목자에다 이걸 해놓으면요. 의미가 달라져요. 연구할 격자가 됩니다. 뭐냐면요. 보세요. 나무의 저 가지에서 아래로 지금 파고 내려가죠. 집을 향해서. 나무의 저 가지에서 시작해서 개별적 연구가 들어가다가 본질에 이르게 됩니다. 즉 말단에서 시작해서 뿌리까지 파는 거를 격 그래요. 그래서 격물치지 그러는 겁니다. 만물의 말단의 현상 하나하나 모순, 일견 모순돼 보이는 각각의 현상들을 연구해서 그, 그 현상의 근원이 되는 하나의 통합적인 원리를 찾아가는 거. 이게 격물 그럽니다. 물건을 그 정도 연구하면, 하나하나 물건을 그렇게 연구하면, 하나하나 학문을 그렇게 연구하면 우리가 만물의 어떤 이치에 깨치겠죠. 그래서 격물치지가 동양에서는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불교에서는 위빠사나라고 하는 거예요. 만물의 원리. 보세요. 개별적인 만물의 현상들은 다양한데 격물을 해보니까 뭔 원리에 도달해요? 만물이 다양해 보이지만 이제 뭐죠? 그 만물의 뿌리에 들어가면 만물은 무상하고 고, 괴롭고 무아, 실체가 없더라 하는 결론에 도달했죠. 각각의 현상에서 하나의 결론이 도달해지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위빠사나라는 것도 격물치지의 다른 말이에요. 위빠사나라는 뜻이 보단 뜻이에요. 보다, 꿰뚫어 보다. 동양의 격물이라는 것도 만물을 꿰뚫어 연구한다는 뜻입니다. 본질을. 본질을 꿰뚫어 본다. 이, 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물의 어떤, 만물의 개별적인 현상을 설명하는 하나의 뿌리, 이렇게 본말이 이어집니다. 다 나무 목자 가지고 이 말을 해요. 전혀 사자랑은 상관없는 얘기만 계속 했는데요. <laughs> 결론을 내릴게요. 나무목인데 나무가 머리가 무거워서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는 나무가 벼, 벼입니다. 벼. 그래서 사, 벼를 이렇게 내 거 하고 취한 게 사자예요. 이렇게. 이해되세요? 네. 이래서 사, 내 거. 그래서 사는 내 거라는 의미가 있고, 오는 관계의 중심으로서 나. 아, 그러면 이제 우리 편. 이런 뜻으로 이렇게.
이해되시죠? 예, 여러분도 이제 한자 박사가 되시. 이런 게 다예요. 한자는 연원을 하나하나 캐보면 제가 해드릴 일이 마, 말이 많죠. 한자 가지고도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저건 저것대로 재밌어요. 저도 한자를 왜 연구했냐면 글자 하나하나의 뿌리를 모르면, 그렇죠? 글자의 뿌리를 모르면 한자로 이루어진 문헌들을 제가 읽어내는데 장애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뿌리를 캐봤어요. 시간이 엄청 걸릴 것 같아서 겁이 나긴 했지만 모르면 자명하지가 않으니까 시간 십 년이 걸려도 하자 하고 캐다 보니까 캐다 보니까 빨라져요. 이제 웬만큼 깨, 꿰뚫고 나니까 이제 새로운 걸 봐도 금방금방 흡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씩 속도가 빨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올해는 한자 교실 해가지고 한자를 한 천팔백 자 있죠? 기초 한자. 그 부스 제일 앞에서부터 하나 쭉 한번 시간 되는 대로 해서 유튜브에 올려볼까 지금 계획을 이렇게 세우고 있습니다. 맛배기만 보세요. 예.
이